안녕하세요. NFT 작가 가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오픈씨에서 컬렉션을 만드는 방법과 컬렉션 메뉴를 꾸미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픈씨를 검색하여 들어가 주도록 합시다. 현재는 덜 하지만 예전에는 오픈씨를 위장한 가짜 사이트가 종종 있어서 사이트 주소가 오픈씨 아이오인지 잘 확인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오픈씨 메인 화면은 이렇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다양한 필터를 이용하여 작품의 랭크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 또한 있습니다. 이런 오픈씨에서 우선 이더리움 컬렉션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메타마스크에 먼저 로그인을 하고 이 번 오픈씨에 로그인을 해봅시다. 이 번 로그인 아이콘을 누르시게 되면 사용하고자 하는 지갑에 맞게 지갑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 프로필 색이 랜덤으로 지정되며 로그인이 됩니다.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프로필로 들어가게 되면 나의 지갑 주소와 프로필이 나오게 됩니다. 이 프로필은 당연히 customize가 가능합니다. 세팅을 하는 방법은 우측에 있는 점선 세 개를 클릭하셔서 Settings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Username과 바이오, 이메일 연동, 프로필 이미지 설정, 연결된 지갑 확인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변경한 설정이 추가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프로필의 My Collection에 들어가 줍니다. 현재는 컬렉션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비어 있는데 Create a Collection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컬렉션 생성이 시작되는데 이곳에서 제한하는 비율을 맞춰야 화질이 깨지지 않고 업로드됩니다. 각종 프로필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이제 컬렉션 상세 설정을 이어 진행해 줍시다. 그렇게 설정을 하다 보면 카테고리가 있는데 모든 설정 항목은 나중에 변경할 수 있기도 하고 초반에 보여드렸던 작품 검색 시 이용되기 때문에 고민하셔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결된 소셜 계정은 최대한 많이 연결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수료 설정은 직접 지갑 주소를 입력하여 몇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을지 작성하셔야 합니다. 수수료는 이미 판매된 작품에도 적용되는 것으로 작가가 등록한 작품이 거래될 때 작가와 오픈씨에게 일정 수수료가 전송되는 것입니다. 오픈씨의 경우 매 거래 시 이 점 오 퍼센트, 작가의 경우 설정값으로 받게 되는데 제가 아는 작가님들은 보통 칠 점 오 퍼센트로 설정하여 오픈씨와 합산 십 퍼센트를 하시는 편이며 그보다 더 적게 혹은 최대 설정값인 십 퍼센트를 설정하셔도 괜찮습니다.
사용할 블록체인을 선택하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더 혹은 폴리곤 컬렉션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더 선택 시 자동으로 이더, 더블유이더가 거래 토큰으로 설정되며 저는 검은색인 이더를 사용합니다. 해당 코인의 색 그리고 이름의 차이에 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원하는 거래 토큰이 있을 경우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더 아래로 내리시면 거래 시 표시되는 테마를 선택할 수 있으며 가운데 테마를 선택 시 오른쪽의 모습으로 표시됩니다. 그 외 아래쪽에 노골적이고 민감한 콘텐츠 설정은 저는 해당 사항이 없어 패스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open rarity 순위라는 것이 있는데 이는 속성의 레어도를 나타냅니다. 속성은 작품 하단에 표시되는 것으로 minting 시 직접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비어있던 컬렉션 창에 방금 만드신 컬렉션이 나타나게 됩니다. 컬렉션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점선이 나타나면서 방금 작성하셨던 내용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컬렉션 내부에 들어가게 되면 다양한 데이터가 표시됩니다. 아래에 첨부된 컬렉션은 거래가 있고 사이트 링크가 연결된 컬렉션으로 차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좌측에서 편집 외에도 수입, minting, 리포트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Klaytn 컬렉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contract을 통하여 직접 컬렉션을 만들 수도 있지만 제가 아직 그 부분은 다루기 미흡하여 추후 공부한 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Klay 컬렉션을 생성하여 minting해주는 대행 사이트가 두 개가 있었습니다. 크래프트맨십과 그라운드X의 크래프터 스페이스인데 얼마 전 크래프터 스페이스는 서비스 종료를 공지하였습니다. 그래서 크래프트맨십에 관하여 컬렉션 생성하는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크래프트맨십, 이하 크맨십의 메인 메뉴 우측 상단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줍시다. 카이카스 지갑에 로그인하고 닉네임만 정해주면 쉽게 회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이카스 지갑으로 로그인하기 하여 서명을 해주면 로그인이 완료됩니다. 개인 닉네임 하단에 컬렉션 관리를 눌러주면 컬렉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컬렉션 생성하기를 눌러줍시다. 그럼 contract 정보, 결제, 배포 순의 삼 단계를 거쳐 컬렉션을 생성하게 됩니다. 컬렉션 이름을 지어주고 심볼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취향껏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컬렉션 타입을 지정하는데 기본과 에디션 컬렉션이 있습니다. 기본 컬렉션은 minting 시 한 작품을 한 개만 판매 등록할 수 있고 에디션 컬렉션은 한 작품을 여러 개 판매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개만 만드는 기본 컬렉션을 추천드려요. 한 작품을 여러 개 동시에 생성하게 되면 가치가 떨어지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죠. 그 다음 하단에는 NFT 수정 기능이 있습니다. 엔에프티는 원래 수정이 되지 않는 시스템이나 개발자님들이 숨긴 기능을 사용하신 건지 추가하셨습니다. 무언가 경고가 있기 때문에 저는 미포함으로 컬렉션 생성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컬렉션 생성 후 NFT 한 개를 발행해야 오픈씨에 컬렉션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대행 사이트이기 때문에 컬렉션 생성비와 가스비를 별도로 지불하셔야 합니다. 기본 컬렉션은 십 Klay, 에디션 컬렉션은 이십 Klay를 지불하며 기본 컬렉션을 만든 후 추가 컬렉션을 생성할 경우 컬렉션 생성 비용이 올라갑니다. 참고로 십 Klay를 지불해달라고 하지만 그것보다 더 많이 필요합니다. 넉넉하게 십오 Klay 정도를 입금해 주시고 진행하셔야 minting 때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인 배포에서 지갑 transaction 버튼을 눌러주면 컬렉션이 생성됩니다. 나만의 컬렉션이 생성되었습니다. 컬렉션에 대한 정보가 생성되었는데 이 상태로 오픈씨에 가봅시다. 카이카스 지갑으로 로그인하여 My Collections로 들어가 줍시다. minting한 작품이 있어야 컬렉션이 표시되니 당연히 없습니다. 컬렉션 등록을 위해 minting을 하러 크맨십으로 갑시다. 발행한 컬렉션은 만들어둔 컬렉션으로 지정이 된 것을 확인해주고 작품명 및 작품 설명을 입력해줍시다. 파일은 백 메가바이트까지 올릴 수 있으며 용량이 높을수록 오픈씨 동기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속성은 직접 추가하는 것으로 대소문자가 구분되니 통일성을 갖도록 규칙을 정해둡시다. 속성은 여러 개를 추가할 수 있으며 컬렉션 내의 희귀도를 결정하기도 합니다. 하단의 NFT 발행 버튼은 누를 때 꼭 한 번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발행 후에는 변경할 수 없기 때문에 경고 메시지가 한번 뜹니다. 대행 minting 시 지불하는 일 Klay와 수수료를 지불하면 minting이 완료됩니다. 이후 컬렉션에 들어가면 NFT 발행 내역에 minting한 작품이 생겨 있습니다. 이름 옆에 보면 오픈씨와 동기화가 진행 중인 상황을 아이콘으로 표시해줍니다. 엔에프티를 누를 경우 작품 세부 정보 및 동기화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프로필 및 컬렉션에 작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이미지가 제대로 표시되지 않는데 작품 아이콘 옆에 refresh metadata를 연타해 주시면 됩니다. 꿀팁으로는 여러 번 누르고 크롬 창을 닫고 다시 새 크롬 창을 열어서 반복해 주시면 작품이 빨리 표시됩니다. 이때 지갑 로그인을 하지 않고 연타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이렇게 멀쩡하게 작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My Collections에도 자동으로 추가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컬렉션 아이콘 위에 점 세 개를 눌러 편집하실 수 있습니다. 컬렉션을 꾸미는 화면은 이더리움에서 나왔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다만 일부 내용의 경우 이미 작성되어 있기도 합니다. 역시나 지갑을 연결하여 수수료를 설정해줍니다. 블록체인이 이미 선택되어 있으며 Klay와 더블 Klay가 있는데 저희는 더블유 Klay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럼 컬렉션이 완성됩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컬렉션이 자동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연결해야 했습니다. 현재는 연동하는 기능 자체가 보이지 않고 자동 연동이 되고 있죠. 얼마 전에 변경된 내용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크맨십의 컬렉션 주소를 smart contract 창으로 들어가 연결해주면 된다는 내용입니다. 해당 내용은 헤븐 작가님의 블로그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품 옆에 소유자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로그인 시에는 Owned by you로 표기되며 자신이 minting하여 연결했을 경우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일부 대행 사이트를 이용했을 경우 대행 사이트가 표기되기도 하기에 꼭 자신인지 확인해 주세요. 로그아웃한 후 해당 사이트로 들어가면 뭔가 이상한 숫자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저 숫자는 제 개인 주소입니다. 혹은 그 사이에 구매하신 구매자님의 주소일 수도 있죠. 일단 저는 제 개인 주소이기 때문에 제 프로필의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그럼 로그아웃하고 들어갔을 경우 작가 이름으로 표기됩니다. 추가적으로 이메일 어드레스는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올 때마다 입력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간단하게 메일 연동을 승인하고 나면 제가 오픈씨에서 무엇을 했는지, 어떤 작품이 판매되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럼 컬렉션 생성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잠시 다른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전 에프티엑스를 통한 이더리움 송금 방법을 영상으로 올린 바 있습니다. 그 사이 에프티엑스가 사라지게 되면서 영상을 다시 갱신할 예정인데요. 갱신 시점은 코인원에 카카오뱅크가 연동된 이후로 하여 새로 만들려 합니다. 다음 화에서는 mainnet 및 코인의 색깔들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